안녕하세요. AWS Solutions Architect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mazon Data Firehose와 Apache Iceberg를 이용을 해가지고 Transactional Data Lake를 어떻게 구축할 수 있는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Apache Iceberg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Transactional Data Lake를 구축하는 방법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만약에 data lake를 에스쓰리로 구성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RDS 같은 데이터 소스에서 데이터를 가져와서 데이터를 적재한다고 가정해 봤을 때 이제 이런 모양의, 즉 알디에스에서 디엠에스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Kinesis Data Stream에 데이터를 넣어주고 여기에 있는 데이터를 Firehose에서 읽어서 에스쓰리에 저장하고 Athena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분석하는 이제 이런 형태로 구축을 할 건데, 이때 저희가 사용하는 그 data lake로 사용하는 에스쓰리 같은 경우에 알디비하고 비교해 봤을 때 한 가지 단점이 있는 게 어떤 거냐면, RDB 같은 경우는 변경 가능한 형태로 데이터를 저장하거든요. 즉 이제 데이터를 insert한 이후에 그 다음에 업데이트나 delete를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에스쓰리와 같은 분산 파일 시스템 같은 경우는 대체로 이렇게 데이터를 저장할 때 한번 저장되면 변경이 불가능한 형태로 저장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insert만 가능하고 그 다음에 한번 저장된 데이터의 일부를 변경을 한다든가 아니면 또 일부 내용을 삭제한다든가 이제 그런 기능들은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실제 알디비에서처럼 이런 transaction 처리를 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좀 그러니까 쉽지만은 않은데, 그래서 이제 한 가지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테이블 포맷이라는 형태의 이제 컨셉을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보통 에스쓰리에 저장할 때 뭐 파케이라든가 오알씨라든가 아니면 제이슨이나 CSV 이런 형태로 저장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이제 데이터 포맷이거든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어떤 모양으로 저장할 거냐의 얘기인 거고, 그러면 그렇게 저장된 파일들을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할 거냐, 그 파일들 간의 관계를 어떻게 파악을 해가지고 관리를 할 거냐, 그게 이제 테이블 포맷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운데요. 이러한 테이블 포맷으로 오픈소스로 이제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Iceberg, 그 다음에 Apache Hudi, 그 다음에 이제 Delta Lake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이제 에스쓰리에 저장을 할 때 이런 세 가지 형태의 오픈소스 테이블 포맷을 사용을 해가지고 저장을 하면 실제로 업데이트나 delete를 in-place로 할 수가 있어서 거의 알디엠에스처럼 이제 쓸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이 중에서 저희가 Iceberg Open Table Format을 사용해 가지고 에스쓰리에 저장하겠다. 그럴 때는 Amazon Data Firehose를 써서 그냥 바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저 내용을 실제 이제 구현을 해가지고 어떻게 동작하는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데모로 보여드릴 아키텍처는 앞서 계속 보여드렸던 그 아키텍처하고 거의 동일한데, 여기서는 데이터 소스로 이제 MySQL, Aurora 마이에스큐엘을 사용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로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은 앞서 아키텍처에서 설명을 못 드렸는데, Data Firehose에서 Iceberg 테이블 포맷으로 에스쓰리에 저장할 때는 이렇게 Data Firehose 쪽으로 들어오는 데이터를 이 Iceberg 테이블로 저장하기 위한 데이터 형태로 좀 변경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어떠한 operation을 해서 만들어진 데이터인지, 그리고 이제 어떠한 Iceberg 테이블에 저장을 할 건지, 이런 정보들을 갖고 있는 그런 데이터 포맷으로 좀 변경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러한 데이터 processing 작업을 이제 그 람다를 이용해 가지고 이 람다를 Data Firehose 쪽에 연결을 해서 이런 식으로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여드리는 이제 데모에서는 이런 람다 함수까지 그 만들어 가지고 배포되는 것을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그래서 먼저 예제 코드는 AWS Samples 밑에 여기 보이시는 repository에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이쪽에 README에 보시면 실제로 이제 배포하는 방법들 그렇게 쭉 순서대로 이렇게 정의를 해놨는데, 어, 기본적으로는 씨디케이 파이썬으로 이제 작성된 코드라서 이제 파이썬 가상환경 만든 다음에 거기에서 필요한 패키지 설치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그 씨디케이 배포할 때 필요한 설정들이 있거든요. 이 설정들은 음, 여기 보이시는 이 여기에서 필요한 그 몇 가지 필요한 설정들을 그 사용자가 임의로 정할 수 있게끔 이렇게 JSON 형태로 어, 저희가 정한 파일이고요. 그래서 예제로 이런 형태로 이제 어, 소스 데이터베이스의 클러, 클러스터 이름, 그 다음에 이제 그 디엠에스의 소스 데이터, 그 소스에 해당되는 데이터베이스 이름하고 테이블 이름, 그 다음에 Kinesis Data Stream 이름, 그 외에 이제 Firehose 관련된 설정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그 destination에 해당되는 에스쓰리 bucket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가 저장될 곳에 output prefix랑 그 다음에 에러가 발생했을 때, 즉 Firehose에서 에스쓰리로 저장할 때 에러가 발생했을 때 그 에러가를 저장할 prefix, 그러니까 이런 정보들을 이렇게 씨디케이 context 제이슨이라는 파일에다가 저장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deploy 명령어를 하나씩 실행해서 그 배포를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예, 앞서 보여드린 그 CDK context 제이슨은 저희가 샘플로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실제 어, 직접 배포해 보실 때는 이 부분을 좀 고쳐서 한다든가 아니면 이제 그대로 하셔도 대부분 돌아갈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배포를 미리 해봤는데 시간이 걸려가지고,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파이썬 가상 환경 만들고 그 다음에 필요한 패키지를 이렇게 설치를 쭉 한 다음에 그 다음에 CDK list라고 하는 이 명령어를 이렇게 실행을 하면 전체 스택에 대한 이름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네, 이렇게 먼저 전체 배포할 스택을 이렇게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맨 먼저 소스에 해당되는 마이에스큐엘부터 배포를 해야 되는데 MySQL 설치될 브이피씨랑 그 다음에 MySQL 설- 그 스택을 배포하는 그 두 가지 스택을 이렇게 배포를 하고요. 그래서 스택 배포가 이렇게 한 다음에 예, 지금 이렇게 스택 배포를 하게 되면 MySQL endpoint가 이렇게 나올 거고 이 MySQL endpoint는 이후에 저희가 마이에스큐엘에 접속해 가지고 데이터 실제 그 insert 할 때 사용될 거기 때문에 나중에 어, CDK 이 콘솔에 나온 결과물이라든가 아니면 CloudFormation에서 이 아웃풋 파라미터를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서 그 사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예, 이런 식으로 씨디케이로 이제 마이에스큐엘까지 만들게 되면 실제 저기 마이에스큐엘에 이제 데이터를 넣어야 되니까 데이터베이스랑 그 다음에 테이블을 만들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렇게 하려면 MySQL 접속할 수 있는 bastion host가 필요해서 bastion host를 이제 또 배포를 합니다. 그래서 bastion host를 이렇게 배포를 하면 이씨투 instance가 하나가 만들어질 거거든요. 그러면 이씨투 instance가 만들어, 만들어지면 그 instance 아이디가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이제 이 instance 아이디를 이용을 해서 예, 이런 식으로 접속을 하시면 예, 이제 마이에스큐엘로 접속할 수 있는 이씨투 instance에 이렇게 들어와, 들어와 있는 상태고 여기에서 제가 어, 마이에스큐엘에 접속을 해보면 제가 미리 환경 변수로 MySQL host랑 MySQL user, 그다음에 MySQL 패스워드는 저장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여기 접속이 되고 여기에서 이제 접속을 했으니까 접속한 상태에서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런 접속 정보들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MySQL 클러스터 endpoint는 여기서 확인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user 정보라든가 패스워드 같은 경우는 저희가 MySQL을 씨디케이로 만들 때 그 자동으로 생성하게끔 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네, Secret Manager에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자동으로 생성된 이렇게 데이터베이스 secret 시작하는 이 그 secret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하고 그 다음에 여기 secret value에서 retrieve를 하면 여기에 이제 패스워드랑 이런 정보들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이 부분을 참고하셔도 됩니다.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그래서 이제 MySQL에 접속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필요한 부분은 binlog를 켜야 되기 때문에 실제 binlog가 켜졌는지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보고, binlog 켜진 게 확인됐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binlog를 얼마 동안 보관을 할지 binlog retention 기간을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여기서는 이제 이십사 시간으로 어, 설정을 하고 있는데 저 이십사를 바꿔주시면 좀 더 오랫동안 원하는 기간만큼 보- 그 저장할 수 있거든요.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베이스, 저희가 사용할 데이터베이스로 test 디비를 이렇게 만들고, 그리고 이제 테이, test 디비를 사용한 다음에 이제 테이블까지 add table을 이렇게 만들게 되면, 네. 그리고 나서 제 테이블이 잘 만들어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 이런 식으로 테이블이 잘 만들어지는 게 확인이 되고, 네, 데이터가 이제 하나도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보일 거고요. 저 데이터를 이제 채우기 위해서 다시 예, 여기 다시 접속을 해보면 제가 gen fake MySQL data라고 하는 이 파일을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 이런 형태로 파라미터를 주면 데이터를 insert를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데이터베이스는 앞서 만들었던 test DB, 그리고 테이블은 detail trans 열 개로 한 다음에 일단 dry run을 하면 어떤 데이터가 샘플로 만들어서 들어가는지 이렇게 확인이 되고요. 그래서 이 데이터를 한번 insert를 해보면 insert가 끝났고, 그래서 여기에서 예, 열 개가 들어간 게 확인이 되고 데이터를 보면 이렇게 된 게 확인이 됩니다. 일단 저렇게 테이블까지 만들고 그 다음에 나머지 그 네, 테이블까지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Kinesis랑 DMS replication, 그 다음에 어, Firehose 같은 것들을 다 이렇게 쭉 만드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쭉 다 만든 다음에 여기서 이제 Firehose 쪽을 만들 때 이제 Apache Iceberg 테이블을 저장할 에스쓰리 bucket을 만들고 그 다음에 아테나에서 에스쓰리에 있는 그 Iceberg 테이블을 조회할 수 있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Data Firehose에서 그 데이터를 읽어가지고 Apache Iceberg 쪽으로 데이터를 넣어야 되니까 그때도 이제 destination에 해당되는 데이터베이스랑 이 테이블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먼저 이제 아테나 쪽으로 가서 네, 이런 식으로 query를 실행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run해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면 이렇게 보이실 거고, 마찬가지로 이 테이블을 만들면 이렇게 테이블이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에스쓰리 bucket을 여기에 이미 만들어 놓은 상태라서 어, 여기에 있는 에스쓰리 bucket 이름하고 어, 여기에 있는 그 저기 prefix 이름 요, 요 부분들은 앞서 설명드렸던 여기 example context에 쪽에 보시면 여기 에스쓰리 bucket, 그 다음에 output prefix 여기에 해당되거든요. 그리고 그 아파 Iceberg 테이블 데이터베이스랑 테이블에 대한 이름은 이쪽에 Data Firehose의 그 destination에 해당되는 Iceberg 테이블 설정에 이런 형태로 넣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여기다 이렇게 적은 거였고, 그래서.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러면 이제 소스 쪽도 마련이 됐고 destination도 마련이 됐고 그다음에 어 그 그러니까 소스 쪽도 마련이 됐고 여기에 있는 destination 쪽도 마련이 됐기 때문에 이제 이제 디엠에스에서 이제 디엠에스가 bin log를 읽어가지고 처리할 수 있도록 이제 디엠에스 그 replication task를 시작을 시켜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디엠에스를 찾아보면 디엠에스에 가서 예, 디엠에스에 데이터베이스 migration task가 있는데 이제 씨디케이로 배포를 해서 task까지는 이렇게 create가 됐고 이 task를 액션에서 예, 스타트를 이렇게 시켜주면 됩니다. 그래서 DMS task를 먼저 스타트를 시키고 그 다음에 앞서 보여드렸던 여기에 있는 이제 insert 작업, 그러니까 이 작업을 해주시면, 그러니까 그런 순서대로 해야 되는데 일단은 먼저 insert를 했으니까 아마 저 DMS task가 그 시작이 될 때 이 bin log를 읽어가지고 아마 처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다 스타트 되는 거를 좀 기다렸다가 네, 지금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 여기에 들어가 보면 여기에서 table status에 어, 현재 몇 insert가 얼마가 됐고 그 다음에 delete를 어떻게 됐고 이게 보이거든요. 지금 진행이 되면. 근데 어, 그러니까 먼저 어, 이 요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insert를 해가지고 지금은 네, 여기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그러면 그럼 먼저 다시 한번 먼저 보면 음, DMS 이 task를 만들 때 옵션을 이제 크게 두 개를 줄 수가 있는데 하나는 full load and CDC, 그러니까 full load를 먼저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후에 변경된 거 넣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그게 아니면 그냥 씨디씨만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씨디씨만 하는 걸로 일단은 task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예. 지금 여기 insert 아까 열 개 한 개 지금 들어와 있고, 예.
네, 이런 식으로 보이죠? 그래서 total 열 건이 지금 디엠에스가 읽어가지고 처리된 게 이제 보이고요. 네, 그래서 여기 열 건이 아, 그래서, 그래서 따지면 스무 건이 이렇게 나올 거고, 아마 여기 십일 번부터 이십 번이 새로 들어가면서 이제 추가가 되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CDC 데이터만 읽어가도록 했는데 full load랑 씨디씨를 같이 하는 옵션으로 DMS task를 만드시고 그걸 실행을 하면 기존에 있는 거를 full load 한 다음에 씨디씨가 이루어지니까 그 지금 여기 데모에서처럼 먼저 넣었던 데이터들도 한꺼번에 다 이제 에스쓰리로 옮길 수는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이제 이게 그 구조상 이제 디엠에스가 데이터를 다 읽어서 Kinesis에서는 데이터를 넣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Firehose 쪽으로 그 데이터가 넘어갈 때 Firehose가 그 버퍼링 옵션을 줬기 때문에 이게 한 오 분 정도 지나야지 에스쓰리로 이제 모아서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에스쓰리를 한번 확인해 보면 네, 이런 식으로 어, 메타데이터는 일단은 들어와 있네요. 이거는 이제 테이블에 대한 정보는 들어와 있고, 그다음에 그 실제 Firehose에서 데이터가 저장이 되면 어, 데이터 폴더가 생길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다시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이제 저희가 만든 bucket이잖아요. 그럼, 그러면 여기 bucket 밑에 테이블 밑에 여기 여기는 메타 정보, 여기는 데이터라고 하는 요 디렉토리 안에 이런 식으로 저장이 돼 있거든요. 저는 이제 이벤트를 파티션 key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어, 여기 보시면 예, 파티션을 이벤트 column을 썼거든요. 나머지 이 부분은 사실상 알디에스에 있는 스키마를 거의 그대로 갖다 썼고, 그 다음에 파티션만 이벤트로 해서 여기에 지금 보시면 예, 이벤트 예, 이벤트 단위로 이렇게 파티션이 돼 있고, 다른 데 한번 예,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정상적으로 처리된 데이터는 이렇게 어, 저장이 돼 있는데 지금 뭔가 예외 처리가 안 돼서 에러가 떨어진 부분은 여기에 에러가 이런 식으로 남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가 한번 저장이 됐으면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그 실제 데이터가 한번 아- Athena로 query를 해보면 먼저 전체 데이터를 한번 읽어볼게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제 실제로 insert만 된 거잖아요. 그러면 제가 여기에서 몇 개 데이터를 한번 저기 업데이트를 해볼게요. 여기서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게 십일 번부터 이십 번인데 십육 번 데이터의 amount를 십육 번 데이터의 amount가 일인데 이걸 삼으로 한번 바꿔보고 그다음에 또 여기에 이십 번 데이터의 amount도 으로 바꾸고 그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십이 번 데이터 아니면 십일 번 데이터, 지금 십일 번 데이터의 amount 값은 팔이잖아요. 그걸 이제 반대로 로 바꿔볼게요. 그럼 이제 이렇게 업데이트를 했으니까 십육, 이십, 십일 번에 대한 데이터 값이 어, 아테나에서 이제 읽어보면 변경이 돼 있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음, 지금 DMS 보면 업데이트 두 건 일어난 거에 대해서 네, 반영이 됐네요. 그리고 여기에서 그리고 제가 십육하고 이십하고 십일 번을 했으니까 십육하고 십일 여기에 데이터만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결과를 한번 보면 네, 아까 아, 십일 번은 아직 반영이 안 된 상태고 여기 이십 번은 오로 그 다음에 십육 번은 삼으로 했잖아요. 십육 번 원래 일이었는데 그래서 그거를 보시면 일, 일 됐고 아직 십일 번은 반영이 안 된 상태고 그래서 아까 여기 보시면 이제 반영이 됐네요. 업데이트 세 개가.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서 query를 해볼게요.
음, 아직 Firehose 쪽에서 처리가 안 된 것 같네요. 마찬가지로 delete도 그냥 똑같이 어, 여기서 하면 되거든요. 하면 하고 나서 그냥 Athena query로 이런 식으로 delete, 만약에 delete를 한 게 있다면 delete 한 걸로 이렇게 해보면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데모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정리를 하자면 저희가 Iceberg나 Hudi나 Delta Lake 같은 open table format을 사용을 해가지고 에스쓰리에 데이터를 저장을 하면 어, 알디에스처럼 이제 업데이트나 delete를 할 수 있는 transactional data lake를 구성을 하실 수가 있고, Amazon Data Firehose 같은 거 쓰시면 Apache Iceberg에 한해서는 에스쓰리에 어, insert나 delete, 업데이트 된 연산을 다 해서 에스쓰리에 저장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데모랑 네, 샘플 코드는 여기 큐알 코드를 확인하시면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